오! 더 강해져서 보답할게요. 와, 더 단정해진 느낌인데요? 제가 어떤 모습이든 제 안에는 슈로가 깃들어 있습니다. 많은 것이 변해도 이 내면만은 꼭 간직하겠어요. 뭔가 신비한 힘이 느껴져요. 이것도 저에게 어울릴까요? 조금 더 능숙해졌어요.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에요. 위엄 있게 꾸몄는데. 야! 아이, 머리핀 떨어지겠어요. 이 손길이 그리웠어요. 더 바람직한 선배가 되겠어요. 이 액세서리는 교칙 위반 같은데. 분위기로 압도하는 것도 중요하죠. 저기 교칙 위반 학생이 간다! 다른 친구들이 보잖아요. 오늘 아침 선도 활동도 잘 끝냈죠? 야! 선도부장다운 대우를 해주십시오! 손맛이 더 좋아지는데요? 월척을 낚아올게요. 아까보다 느낌이 더 좋아졌어요. 와, 저기 대어가 있어요. 에이, 집중하고 있었는데. 야! 고기가 다 도망가잖아요, 교주님! 에? 갑자기요?